어서 오십시오. 환영합니다. 애니멀 커뮤니케이터의 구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오늘 교감을 나눌 아이 이름은요, 쿤이라고 하고요. 견주께서 주신 질문은 이렇습니다. 먼저 교감을 나누었을 때 누나와 함께한 시간이 짧아서 아쉬웠다라고 했는데 어떤 의미였을까? 삶의 전체가 짧았다는 이야기였을까? 아니면 누나와 함께 해준 시간이 짧았다는 의미였을까라고 질문을 주셨어요. 사실 이 질문을 조금 압축해서 간단하게 해야 되는데 그걸 아무리 줄이려고 해도 잘 줄여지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전할 수 있는 대로 이렇게 질문을 물어봤습니다. 그리고 요청하신 말로는요, 함께한 시간이 너무 행복했다고, 고맙고 사랑한다고 전해주세요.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네, 교감을 마쳤고요. 여러분들과 함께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쿤이를 만나기 위해 여행을 시작하였습니다. 먼저 와서 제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쿤이가 조심히 계단 같은 바위를 내딛고 내려오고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기다리셨나요? 라고 합니다. 아니, 나도 지금 막 왔어. 아이가 이렇게 이야기할 때요, 뭔가 어른스러워진 것 같다라는 느낌을 갖고 있어요. 목소리도 그렇고요. 지금 이 목소리는 예전에는 아기의 목소리였거든요. 근데 지금은 고등학생 정도로 느껴지고 있어요. 그래서 어떤 변화가 있었던 것 같다라고 느껴지기도 하고 있습니다. 무언가 성장했다라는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네. 어떤 변화가 있었니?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어쩌면요 라고 합니다. 네, 어쩌면요 라고 하는데요. 그렇지만 전하기 어려워요 라고 하고 있습니다. 전하기 어려워하기 때문에 저도 아마 잘 이해하기가 어려울 것으로 생각돼서 그 점에 대해서 따로 물어보지는 않았습니다. 그래, 알았어. 오늘 방문한 목적을 이야기해 줄게. 제가 방문한 목적 전했습니다. 먼저 교감을 나누었을 때 누나와 함께한 시간이 짧았다고 했었는데 어떤 의미였을까? 너와 가족들이 한 전체의 삶이 짧았다는 뜻이었을까? 아니면 누나와 너랑 같이 놀아준 그 순간이 짧아서 아쉬웠다라는 뜻이었을까? 라고 물어보았습니다. 어떤 의미였니? 라고요. 대답은 이렇습니다.
전체의 삶이 짧다는 거였습니다. 라고 하고 있어요. 전체의 삶, 가족들과 푸니와의 전체의 삶이요. 나에게는 하나의 점처럼 보여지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지금의 시점이겠죠. 지금의 시점에서 하나의 점으로 보여지고 있대요. 함께한 그 지상에서 함께한 그 모든 세월이 하나의 점으로 보여지고 있대요. 그건 그저 순간이었어요. 라고 합니다. 결코 길지 않은 것이었습니다. 내가 아쉬움을 느꼈던 것은 함께한 전체 삶의 이야기를 하는 것이었어요. 함께한 순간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라고 합니다. 전체의 삶이죠 라고 하고 있어요. 아이가 서운했던 건요. 누나랑 뭐 같이 놀고 이런 그 누나의 기준으로 본 것이 아니고요. 가족 전체의 삶, 모든 것이 포함된 그 삶이 짧아서 아쉬웠던 것이다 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행복하고 즐거운 것보다 좀 더 하지 못한 것들을 아쉬워하고 있던 거예요. 우린 인간보다 삶의 시간이 짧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그렇기에 더 많이 같이 있고 싶어 해요. 더 많이 바라보려 하고요. 더 많이 들으려 해요. 지금은 기억으로 머물고 있어요 라고 합니다. 지금의 내 모습, 지금의 나도 기억이니까요 라고도 하고 있습니다. 네. 저에게 남겨주신 요청의 말을 전했습니다. 크니와 함께한 시간이 너무 행복했다고 하셔. 고맙고 사랑한다고 전해주셨어. 짧은 시간이었지만 나도 행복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기억은 영원해요. 함께 만들어간 창조물이기도 하고요. 우주는 사랑으로 가득합니다. 사랑이기도 하고요. 누나와 나는 함께한 사랑으로 우주에 가까이 다가간 것입니다. 우리의 만남과 시간은 완벽했습니다. 내가 존재한 이유를 누나가 증명해 주었으니까요. 누나의 행복으로.
그렇기에 나도 누나를 이미 그전부터 사랑하고 있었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그렇습니다. 하고 있어요. 네. 저는 이렇게 푸니와 교감을 마쳤습니다. 아이와 함께한 시간, 전체적인 시간을 짧았잖아요. 아이는 짧다라고, 그래서 아쉬웠다라고 하고 있는 거고요. 그 반면에 우리의 만남과 시간은 완벽했어요 라는 말도 하고 있습니다. 아이가 아파서 힘들어했던 그 시간 모두를 포함해서요, 완벽한 시간이었다라고 하고 있어요. 아이에게서의 삶은요, 누나하고만 어떤 그런 있었던 그 부분만 집중하고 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전체를 다 보고 있는 것 같고요. 네, 제가 오늘 교감 나눈 건 그렇게 느껴지고 있습니다. 여전히 누나를 사랑하고 있다 합니다. 누나가 이미 증명을 해줬다 합니다. 누나가 저에게 전해달라고 하신 요청의 말로 행복했다라고 하잖아요. 네, 푸니로 인해서 행복한 마음을 가졌다고 하잖아요. 그것이 바로 푸니의 존재 이유를 누나가 대신 증명해준 그렇게 지금 저는 정보를 받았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교감을 마쳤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